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슬슬 챌린저 큐를 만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우선 시작하면 엑소테크 아이템부터 체크해줍니다. 가로등에 유동 콘덴서, 제리만 가능합니다.
내가 구해줄게.
도합 아이템 모두 2개로 시작을 합니다.
부숴버리든가.
항상 페어 기물은 전부 다 붙여줍니다. 당장 이 상황에서 제일 가까워 보이는 덱은 5 엑소테크, 3 범죄조직, 제리 미스포춘 캐리덱입니다. 저는 보통 그브 이성이 한 번에 붙지 않는 이상 그브를 짚고 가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그브를 팔고 1코스트 기물을 전부 다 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선봉대 라인이 잘 집혀서 4선봉 4사격수 덱도 일단 고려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필드와 관련 없는 증강체들은 전부 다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이 상황에서는 3번 증강체를 먹고 9렙 value deck을 하거나 2번 증강을 먹고 템포를 밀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정찰의 결과 상대방 앞라인 기물이 이성작이 하나도 안 되어 있었죠? 2번 먹고 템포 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필드를 내야 최대한 강하게 낼 수 있을까 생각한다고 정찰은 따로 못했습니다.
조심하시죠.
3증폭이 가능해서 니달리 붙이고 유미로 빌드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유미가 당장 지금의 메인딜이다 보니까 유미에 맞춰서 시너지를 올려주는 게 좋겠죠?
도시의 미래가 동물특공대의 손에 달렸어.
나중에 구인수로 선봉대 사격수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 일단 물리 피해를 지워줬습니다. 연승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선택사항이 없습니다. 최대한 소모 가능한 아이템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연승 중인 상황이다 보니까 과감하게 복원까지 소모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필드를 최대한 강하게 구성하기 위해서 up까지 치고 빌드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사일러스는 오래 살리기 위해서 한 칸 내려놨고 사일러스가 메인탱이다 보니까 사일러스에 맞춰서 시너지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일단 아무래도 증폭으로 빌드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당장 가까운 증폭 덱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래 맨 처음에는 사격수 덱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AD 동특 무기를 선택했는데 이제는 복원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격수 쪽은 배제하고 이온을 설계할 수도 있기에 마법 데미지를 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업에 돈을 좀 많이 소모하다 보니까 이성을 붙이지 않고 최대한 털면서 이자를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연승을 위해서 업치고 자르반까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레벨업 한다고 돈을 좀 많이 소모했죠. 일단 9렙을 가야 확실하게 반등이 가능하다 생각을 해서 1번 증강체 먹고 조금 버텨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7레벨인 상황에서 코그모 빌드업한테 두 번이나 졌습니다. 이쪽 라인이 초반 빌드업에서 지금 매우 강력해 보입니다. 어차피 돈은 많은 상황이고 전리품 보상으로 충분히 돈 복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여 8레벨을 찍고 조금 더 필드를 강하게 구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니코로 약 보면 큰 코 다쳐.
자, 우선 소모 가능한 아이템들이 전부 다 나왔기 때문에 아이템은 바로 다 소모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동특으로 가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일단 동특 쪽 라인은 전부 다 팔아주고 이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증강체 같은 경우에는 동특 자야를 할 때 좀 유리한 증강체이긴 합니다. 당장 이제는 우리가 맞으면서 돈을 조금 모아야 되는 상황이죠. 정신결속 먹고 최대한 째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고민이 조금 생기는데요. 당연히 증폭덱으로 갈 생각을 하고 있긴 하지만 레넥톤 2장과 자크가 나오다 보니 우르곳 벡스 value 쪽으로 갈까도 생각을 하곤 있습니다. 솔직히 한 라운드에 돈을 전부 다 털기 조금 부담스러워서 미리 일단 9레벨을 찍고 살짝 롤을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증폭 사미라 그리고 우르곳 value deck을 바라보면서 기물을 집어주겠습니다.
원래 우르곳 value deck을 할 때 레넥톤이 필요하긴 하지만 레넥톤 아이템이 없어서 일단 팔아줍니다. 중간에 reroll 돌리는데 사미라가 2장이 떴고 우르곳이 한 장밖에 안 떴기 때문에 일단 벡스도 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덱은 증폭 쪽으로 굳혀지게 되겠죠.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자크 젤리는 보통 30개 정도 먹이면 많이 강해집니다. 덱은 완성했습니다. 이제부터는 9렙에 자크 젤리 먹이면서 사미라 2성작하고 마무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미라한테 라위는 들어가 있는데 메인 딜인 애니한테는 당장 막각 아이템이 없죠. 스태틱 챙겨와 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연구 중이라고.
아까 전투구도를 보니까 사미라가 궁을 너무 늦게 쓰더라고요. 우선 구인수 하나를 사미라한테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보시면 1등이 아펠 삼성을 보고 있었죠.
이쪽이야.
이거를 제가 놓쳤습니다. 방금 아펠을 집어야 했는데 이게 이 판에 일단 제일 큰 페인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제가 리뷰했었던 폭사포 레넥톤 덱인데요. 앞라인이 너무 약해서 진 것 같긴 합니다. 앞라인이 잘 붙었었더라면 아마 질 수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펠 견제해야 되니까 빠르게 롤부터 쳐줍시다. 자, 당연히 인피를 가져야 되는 것도 맞긴 하지만 통계상 사미라가 인피가 제일 좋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사미라한테 웬만하면 인피부터 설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제가 자크 젤리를 60개 정도 먹여놨기 때문에 사미라 다음으로 딜량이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책략가 상징을 자크한테 넣어줬습니다. 상대방이 아펠 삼성을 찍고 2등을 하게 됩니다. 제가 조금 더 빠르게 정찰하고 좀 더 섬세하게 플레이했었더라면 아마 1등까지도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조금 아쉬운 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